진짜 그 리코더로 클래식을 연주하시는 분은 정말 처음 봤습니다. 정말 감동이었어요.
갑자기 왜 나오신
선생님 왜 나오신 거예요?
영혼을 맑게 해준 그 연주에 감동을 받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꽃을 전해. 정말 아름다우시고 제가 좋아하는 그 헐리우드 배우 조디 포스터하고 정말 똑같이 생기셨어요.
네.
진짜 닮으셨죠?
맞습니다.
진짜 아름다우세요.
I'm from Denmark and I make a living of playing the recorder.
안녕하십니까. 제 이름은 미켈라 페트리이고요. 저는 3살부터 연주를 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얼마나 리코더가 아름다운 연주를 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많이 보여드리고 어린 분들도 리코더를 연주 계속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
저 사실 저는요 동요 정도 연주하실 줄 알았어요.
네.
어떻게 리코더로 클래식을 연주하게 됐어요?
My father gave me a recorder as a toy instrument.
제 아버지가 장난감으로 리코더를 주셨다고 합니다.
네.
그때부터 시작을 하셨습니다.
몇 년째 리코더 연주를 하고 계신 거예요?
I've been playing the recorder for 50 years.
50년 동안 리코더 외길 인생이네요.
와.
야, 이특 씨.
예, 예.
이게 지금 실제 저희가 그 초등학교 때 썼던 그 리코더가 맞는 거죠?
It's exactly the same.
굉장히 작은 리코더. 저희가 그 초등학교 1학년에서 2학년.
손이 작은 친구들을 위해서.
예, 그 리코더예요.
너무 귀엽다.
어? 자, 베이스가 같이 나와.
어? 두 명이 부는 거 아니에요?
어, 이거 뭐야? 어, 이거 뭐야? 호루라기야.
새소리, 새소리.
와, 이 지금 손 이 연주 속도가. 와, 계속 빨라져. 와!
지금 제가 연주를 듣는데 중간에 저희가 참 신기한 소리들이 좀 많이 들렸어요.
자, 하나하나 한번 짚어가보죠.
예, 둘이 좀 같이 부는
베이스가 같이 나왔죠.
무슨 연주법인가요?
Before that, I
예. 베이스 high.
Yes, I sing and play at the same time.
노래하고 같이. 어머.
허밍이구나.
와.
와.
와. 노래를 허밍으로 부르면서 보니까 두 가지가 나오는 거구나.
그렇죠. 그 다음은 또 새소리가 좀 들렸던 것 같아요.
Very many notes repeated.
여러 음을 굉장히 반복적으로 빠르게 보여드리는 겁니다.
더 빠르게?
Can you fast?
더 빠르게?
And the very fast is
와. 와.
속주, 속주. 와.
와. 리코더가 그냥 우리가 알고 있었던 리코더가 아니었구나.
아닙니다, 예.
새롭게 느끼게 됐습니다.
제가 초등학교 때 리코더 되게 잘 불었었거든요. 제가 아는데 리코더가 음이 한 10개 정도밖에 안 나거든요.
맞아요.
그러게요, 맞아요. 예.
근데 방금 연주하신 곡들이 굉장히 음을 많이 필요로 하는 클래식인데 어떻게 그걸 리코더로 연주가 가능한지.
이게 저 뭐, 이거 뭐야? 이게 따로.
플룻 같아. 와. 야, 엄청. 진짜.
아하! 뭐예요?
리코더라고 그래서
나영 씨, 이게 뭔가요?
이 리코더래요.
이 리코더예요? 아니, 이렇게 생긴 리코더는 처음 봤는데. 이게 리코더야? 저기 만안경 아니에요?
아, 이거는 베이스.
베이스 리코더. 와. 그럼 어떻게 저음으로 떨어지는 그런 첼로 무반주곡이나 이런 것도 연주가 좀 가능한지.
못 믿어?
셰키는 못 믿어. 저의 이름을 정확히 예. 자, 바로 요 음악이죠. 리코더도 가능한지. 이게 굉장히 저음이거든요.
그렇죠. 예.
쉐키르 보여줘. 아! 야, 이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저희가 그 바이올린 노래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. 요거 제가 리얼로 준비를 한 거거든요.
어떤 곡인가요?
24번이에요. 뭐 24번인지 몰라도.
클래식 잘 모르시죠?
너무 아름다워.